안녕하세요.
난 그런 복숭아.
애플 폭스 사... 그래서? 대비감이 안, 안 어울리네.
나 찍지 마!
난 너 안경
오늘 아침은 와인 한 잔?
새로 나온 거 이런 거 보여줘야지. 아니 이런 거 말고 이런 거 말이야.
여보세요?
오 지금 너 머리 컬러랑 아주 잘 어울려.
그래?
여쿨이시네요.
감사합니다.
눈이 부으셨어요?
시끄러워요.
제가 웜 톤인 줄 알았을 때 샀던 거예요. 네. 원래 썼던 블러셔. 이것도 완전 웜 톤색이죠?
어, 이게 하이라이터예요?
웜 톤색. 글린트 거. 쓱 하면 오 번쩍.
와우.
완전 쿨.
오, 이건 진짜 쿨이다.
어.
심지어 릴리바이레드 이름도 쿨 멤버십.
왜?
모르지. 진짜 사고 싶었던 블러셔인데 쿨이 아닌 줄 알아가지고 못 샀던 블러셔.
응. 응.
어.
그날 바로 산 블러셔.
샀어?
발레리나 팝! 저는 여쿨라입니다.
보미는 뭐야?
난 서장훈.
잘 받쳐지지 않네요.
어떻게 맞춰드려야 되는데요?
너 되게 친구들 많다. <laughs> 야, 왕자님이 도망가고.
음.
이렇게 오 잘했어요.
오, 이렇게 소리가.
멋있어요. 나
짠. 근데 맛있네.
음.
맛있어. 음, 맛있어.
괜찮지? 응, 괜찮지?
날치알 넣을까?
어?
음.
좋아?
응? 응?
거기다 넣자는 말이었어?
<laughs> 아니었어? 아니었어?
어?
우리 의사소통.
아, 난 그렇게 이해했는데 상관없어.
왜냐면 야, 여기다가 이렇게 대화선하고 날치알 넣을까 하면 여기다 넣지 어디다 넣은 줄 알아. 어?
아니, 잘해가지고.
응?
음.
우와, 동글땅으로.
우와. 이모 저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어.
<laughs> 한 입에 도전. <laughs> 일부러.
무슨 생각하세요?
이따 뭐 먹을지 생각해요.
지금 이렇게 음식도 많이 남기고 술도 많이 남겼는데 또 뭘 먹게?
냉면이요.
당신은 거짓쟁이입니다.
우, 커피도 못 마시면서 우.
현모양처는 아닌데 좀, 좀
찍지 마.
아, 그러니까 현모양처 같은데 현모양처라고 칭찬하기 싫은 거야.
제 어묵탕이 믿기지 않으세요?
맛있는 함초령이에요.
<laughs> 바로 뱉어내실 거면서? <laughs>
여러분들 함초령 좋아하잖아요.
좋죠. 술 마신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시겠다던 그 김사랑의 패기는 어디로 가셨죠?
없어졌지요.
아, 컨텐츠가 없네.
콘텐츠 왜 없어?
네가 아픈 게 컨텐츠인데.
네가 아픈 게 콘텐츠야.
괜찮아, 사랑아. 사랑아, 기죽지 마.
어?
괜찮아.
맞아.
네가 비록 지금 장염 걸려서 한 입도 못 먹고 맥주 한 캔도 못 마셨지만 너 기죽을 일 아니야. 네가 비록 비빔냉면 시켜놓고 두 입 먹고 물냉도 우리가 다 먹었지만 너 이거? 절대 기가 꺾일 일이 아니라고. 뭐? 술로 장염을 이겨내? 이런 헛소리 네가 기죽을 게 아니야. 걱정하지 마. 킵 고잉. <laughs> 걱정 마 진짜. 아무도 너한테 술 찔끔 마시고 오늘 술도 못 마셨다고 뭐라고 할 사람 없어. 기죽지 마. 자존심도 상하지 마. 알겠지?
음.
괜찮지?
괜찮다. 너 기 죽었어 지금?
눈 똑바로 떠. <laughs>
천재 눈빛 한번 해줘. 천재 눈빛. 어, 그렇지, 그렇지.
오케이, 오케이, 그거야.